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있는 오션월드와 정선에 있는 하이원워터월드에 왔어요.
안정적이야?
워터파크에 두 곳이 나왔습니다. 사실 두 곳은 같은 강원도에 있지만 거리가 멀어서 한 곳은 처음에 갔고 한 곳은 나중에 갔어요. 오션월드와 하이원워터월드는 모두 대형 워터파크라 놀 수 있는 곳이 엄청 많아요. 오션월드는 파도가 삼 미터 정도 돼서 우리는 처음에 뒤에 지켜보기만 했어요. 파도가 엄청나게 셌어.
신나게 춤춰.
파도 기다리는 동안은 즐겁게 춤도 췄어요. 노래도 부르고요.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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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 엄마가 갑자기 춤을 안 췄어. 꽉꽉꽉꽉꽉. 파도 오기 전에는 무 소리를 내고 와요. 으악, 무서워요. 파도가 뒤에 있는데도 저는 무서웠어요. 그리고 넘어지기도 했다고요. 저희는 이 층에서 사촌 오빠랑 잠시 기다리는 동안 엄마 아빠는 맨 앞으로 갔어요. 동생은 아직 키가 백이십이 안 넘어서 탈 수 있는 놀이기구도 많이 없어요. 어떡하죠? 그래도 같이 놀 수 있는 곳은 많아요.
미디야, 괜찮아?
오빠 대단해요. 이렇게 아이들이 혼자 탈 수 있는 미끄럼틀도 많이 있어요. 동생하고 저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유스풀에서 재밌게 놀았어요.
준비됐어요? 준비!
이곳은 정선에 있는 하이원 워터월드예요. 이것도 사람이 많았는데 오션월드보다는 적었던 것 같은데. 하이원 워터월드도 오션월드처럼 파도가 삼 미터 정도 된대요.
아빠 앞에서 오 온다 온다 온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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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야, 유지야.
오션월드를 먼저 가봤는데 이쪽이 파도가 더 높은 것 같은데?
괜찮아?
모자가 파도에 날아갔는데 뒤에서 주워주셨어요.
고맙습니다. 유지야, 모자 잘 잡아야지. 자, 자, 아빠, 아빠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. 예지 아빠 잡아. 예지 아빠 잡아.
두 번째 파도도 무서워서 뒤에서 지켜봤는데 파도 나오기 전에 뿌 해요. 사실 파도가 겁이 났어.
아빠 뒤 봐봐, 뒤. 엄마, 엄마, 예지 잡아주세요.
엄마는 왜 왔다 갔다 해요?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엄마는 왜 안고 넘어지는 거야? 예주가 안아달라 했네. 하하하.
꽉 잡아, 유지야, 모자 잡고.
파도가 올 때마다 안 넘어지려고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또 넘어졌어. 실내에 있는 파도풀도 재밌고 유스풀도 재미있었어요.
유지 안녕.
이거는 파도가 지는 유스풀인데 동생은 키가 작아서 못 탔어요.
어?
동생은 저를 기다리는 동안 미끄럼틀도 많이 탔어요. 미끄럼틀 종류가 많아서 많이 타볼 수 있었어요. 미끄럼틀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. 언니 기다리는 동안 바다풀 오초포에 갔어요.
우와, 따뜻하다. 몸이 녹아버릴 것 같다.
잘 안 돼요? <laughs> 잘했어요.
이건 밧줄을 던져서 잡는 거예요. 좀 어렵게 했지만. 하하.
해보세요.
제가 왔을 때 동생은 계속 줄을 던지고 있었어요.
나와, 나와, 예이죠, 이쪽, 이쪽, 나와, 나와, 나와.
파도 유수풀이 끝나고 다시 동생과 만나서 신나게 놀았어요. 신나게, 재밌게.
멋쟁이들. 잘했어요. 이제 별로 안 무섭지?
오션월드처럼 공연을 했는데 요즘 워터파크들은 공연을 많이 하나 봐요.
뛰어, 뛰어.
이곳은 공연하면서도 파도가 계속 쳐요.
<laughs> 아빠, 아빠 잘 잡아, 잘 잡아. 왔다. 예저, 예저, 여보, 여보.
저는 파도가 하면 몰래 도망쳤어요. 저는 아쿠아튜브가 벗겨져서 떠내려가고 있었어요.
괜찮아요? 일어나세요, 일어나.
저랑 동생은 중간에 파도만 오면 계속 도망다녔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엄마는 신나는 곳에 가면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난 이미 도망갔는데 디제이 공연을 보면서 파도 불어서 오랫동안 논 것 같아요.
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아빠 잡아, <laughs> 얘 아빠 잡으라고. 온다, 얘, 얘죠. 괜찮아요? 어, 와도 괜찮아요?
아빠는 파도를 무서워하는 동생을 위해서 뒤쪽에서 같이 놀아줬어요. 아빠는 너무 착해요.
괜찮아요? 춤추면서. 춤춰요, 빨리.
저 이 춤 잘 몰라요. 네, 아이 부끄러워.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.